이른바 비리 정치나 비리 기업인 수사할 때 스마트폰을 압수하지 않습니까? 그럼 스마트폰이 전부 다 이 통망에 이제 가입이 되기 때문에 기지국을 수사합니다. 그래서 기지국을 수사해서 이 스마트폰이 어느 골프장에 있었다 이렇게 찾아가지고 증거를 하거든요. 그럼 검찰이 당연히 이게 이 통망에 가입된 이 태블릿 PC면요, 기지국을 수사했으면은 24시간 동선이 파악되거든요. 수사할 때. 그래서 기지국 수사는 분명히 했을 거다. 그리고 그거를 못 발표하는 이유는 최순실 동선과 다르기 때문에 발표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분 잠시만 보충 드리겠습니다. 그 헌재에서 대통령 측 그 탄핵심판 대리인단에서 검찰에 대해서 그 태블릿에 대해서 감정 결과 제출 명령 신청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그 요지는 뭐냐 하면 그 태블릿에 대해서 최순실 거라고 했는데 최순실은 부인하고 있으니까 그렇다면 검찰이 말하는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에게 소유자가 누구인지 감정을 했을 거 아니냐 이런 전제에서 그 결과에 대해서 제라고 명령 신청을 한 것입니다. 그럼 만약에 검찰의 답이 두 가지일 텐데 자기는 감정을 해보지 않았다. 이건 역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직무유기입니다. 그처럼 중대한 상황에서 감정을 그 다음 두 번째로 그러면 감정을 해봤는데 왜 미적거리고 내지 않느냐? 아마도 감정 결과가 부정적이었겠죠. 예. 그래서 이 부분 또 교묘한 부분은 이 탄핵 제목, 소추한 제목 자체가 국정농단 탄핵 소추이고 그 다음에 이 탄핵 소추인데 막상 제목 자체는 국정농단이라는 제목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태블릿이라는 것이 사실은 국정농단의 상징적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막상 형사 증거물로는 요리조리 빠질 구멍을 마련해 둔 것입니다. 예, 그 부분이 교묘한 것인데 결국은 국민의 압박으로 현출시켜내야 될 부분이고 특히 시기를 더더욱 이상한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예, 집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 변호사님, 김한수 행정관에게 만약에 혐의를 적용해서 특검이나 검찰에서 수사를 하게 된다면 어떤 혐의가 적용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현재 김한수 행정관은 근데 팩트를 잘, 그 김한수 행정관에서 팩트를 잘 모르실 테니까 그래서요.
네, 변호사님이 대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설명하고 아마 법적으로 보충할 수 있을 텐데, 김한수 행정관의 그 태블릿 PC가 맞고 그것을 김한수 행정관이 어떤 절차를 통해서든 JTBC 쪽에 넘겼다면은 지금 정호성 전 비서관이 혐의를 받고 있는 공무상 기밀 노출이죠. 그게 그대로 적용이 되죠, 김한수 행정관에게.
그 맞죠? 예, 예. 그래서 사실은 그거 고발도 좀 준비를 하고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할지 안 할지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드리면은 최순실 관련해서 인맥들이 조금이라도 사업에 개입한 사람들은 모조리 구속 수사하고 있습니다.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김한수 행정관은 바로 최순실 씨의 외조카의 고등학교 동창이고 창조경제사업의 홈페이지 사업 한 3억 8천짜리에 개입을 해가지고 이른바 원래 정부 사업은 수의계약을 했을 때 액수가 정해져 있는데 2천만 원 이하로 다 잘라서 최순실의 차명회사에 밀어준 혐의를 조선일보가 특종 보도했는데 유일하게 검찰은 김한수 행정관만 수사하지 않고 JTBC도 최순실 인맥들 해먹은 건 다 보도하면서 유일하게 김한수 행정관만 그 부분 보도 안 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솔직히 김한수 행정관과 JTBC와 검찰이 뭔가 좀 연결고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추가 질의 있으십니까? 추가 질의 없으시면요. 저희 집행위원들이 여러 계시는데 지금 뭐 시간이 있으니까 1분 정도 뭐 정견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종문 회장님부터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법을 먼저 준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 모든 것이 다 지금 법을 지금 무시하고 언론이나 또 특히 검찰이나 다 지금 한통속이 돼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애초에 저들은 대한민국 자체를 부정했던 거고 그 다음에 대통령을 부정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자체를 무시하고 법에 대한 어떤 것 존엄성은 아예 짓밟아버리고 민주주의라는 자체도 아주 짓밟아버렸습니다. 저들은 민주주의를 제일 먼저 선호하면서도 민주주의의 법치국가를 무산시키는데 일조하는 그런 언론이나 또 검찰이나 정말 우리 국민들로서는 참을 수가 없어서 지금 이제 우리 국민들 주권으로서 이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지금 저 우리 변희재 대표를 중심으로 하고 또 우리 김경재 총재님을 비롯해서 이 제일 먼저 단초가 됐던 이 탄핵의 단초가 됐던 태블릿 PC의 진상 정말 조사를 해야 되겠지 않겠는가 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동화 회장님,
참으로 자유대한민국에 안타까운 일이 벌어집니다. 정치인, 언론, 검찰들이 제가 볼 때는 전부 한통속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중대한 시점에서 이 태블릿 PC 조작, 이 거짓, 이것을 정확히 밝혀냄으로써 아마 대역전극이 벌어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꼭 밝혀내겠습니다.
네, 주옥순 대표님.
감사합니다.
<laughs> 목이 쉬어가지고. 저는 지금 일어나는 우리 사회적인 현상은 권력은 현 정부가 갖고 있지만 권력 밑에 숨어있는 어두운 그림자들이 조직적으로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핵 개발에 북한을 동조하는 세력과 대한민국 안에 이 핵 개발에 반대하는 세력에 저는 싸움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는 청와대에 지금 JTBC 이런 방송국이나 이런 손석희를 특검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저는 정말 특검이 왜 있는지를 모르겠고요. 청와대까지 압수수색을 하면서 왜 JTBC나 이런 손석희 그리고 기자들에 대해서 왜 특검을 하지 않는지 저희들은 이걸 반드시 밝혀나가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 태블릿 PC를 통해서 반드시 정말 대한민국 역전이 되리라 생각하고요. 우리 변희재가 저는 높이 평가하는 거는 그 진중권이와 과거의 NLL 싸움을 언론에 나와서 했을 때 정말 진중권이를 완전히 박살 내다시피 한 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나 정말 젊은 세대가 앞으로 우리나라의 큰 일꾼으로 성장하기를 바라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저희들이 앞장서서 같이 집행위원회에서 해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지지해 주십시오. 네.
조용환 대표님.
저는 여기에 참석한 이유가 대한민국 국민들의 그 아주 평범한 상식, 이게 상식이 파괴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기회가 되면은 꼭 참석하겠다 하는 그런 정신에서 지금 왔습니다. 지금 외신들이 우리나라를 볼 때는 이 탄핵이 upside down 되고 perverted 된 그 impeachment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거꾸로 된 탄핵이에요. 지금 그 국회, 검찰, 언론 이 탄핵을 몰고 간 사람들은 가치관이 upside down 된 거죠. 뒤집어진 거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의 진실과 상식과 법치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을 막기 위한 하나의 결정적인 그 하나의 이게 싸움터가 바로 최순실, 소위 말 최순실 태블릿 PC입니다. 최순실 태블릿 PC는 이 탄핵과 모든 전쟁의 가장 기초자료인데 검찰이 이걸 피하고 언론이 이걸 듣고 무슨 헌법재판소까지 회피하려고 한다는 것은 세계인들의 상식과 우리 한국인들의 매우 평범한 상식을 파괴하고 그 후속 결과로서 민주주의 파괴하고 대한민국 파괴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 상식, 즉 논문을 쓸 때도 기초자료를 조작하면 안 되고 재판을 할 때도 기초자료를 조작된 것으로 재판하는 것은 모두 무효가 된다는 이 국민의 매우 초보적이고 매우 뭐 이렇게 별로 다른 나라에서는 논쟁이 안 되는 것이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큰 논쟁이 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서 세계인들과 우리 국민들의 상식에 맞는 탄핵 결과가 되고 태블릿 PC가 진상이 규명되는데 거기에 저도 일조하게 된 것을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뭔지 열심히 돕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상식과 민주주의가 파괴되지 않기 위해서 이 태블릿 PC 진상규명위원회에 많은 도움과 관심을 주시면 감사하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박필선 간사님.
네, 태블릿 PC 조작 문제는 사회적 문제이자 언론계에서는 대단한 비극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채널이 많아지면서 다양성이 생기는 것을 좀 이상적인 형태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것은 사라지고 특종과 단독으로 인한 경쟁만 높아졌습니다. 이 때문에 팩트를 교묘하게 꿰서 진실을 가리는 보도가 많아졌고 자극적인 보도가 많아지면서 이제 전현직 언론인들이 현재 우리 언론에 대한 그런 우려가 굉장히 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태블릿 PC 같은 경우에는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팩트를 직접 만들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팩트를 생성하면서까지 뉴스를 생산을 하는 것은 저는 비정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태블릿 PC 진상 규명으로 언론계가 정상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제 행사를 마무리하면서요, 김경재 총재님의 이제 마지막 말씀하고, 집행위원분들은 끝나고 바로 여기 계시고, 여기 나오셔가지고 이제 요 뒤에서 기념 촬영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예, 간단한 요약 몇 마디 하겠습니다. 여러분 토론 들어보면서 제가 나름대로 요약을 해보았는데, 첫 번째는 탄핵의 뇌관은 태블릿 PC다. 태블릿 PC가 이번 탄핵 사건의 뇌관이라고 생각한다. 예, 두 번째는 태블릿 PC에 대한 조사 없이는 어떤 결과도 우리는 수용하지 못한다. 검찰의 이미 지나갔던 김수창 검찰의 조사도 물론이지만 지금 특검도 그러고 헌법재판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건너뛰는 어떠한 판결도 우리는 수용할 수 없다.
이미 지금 청와대는 쑥대밭이 다 됐습니다. 비서관이니 무슨 행정관이니 뭐 수석이니 그냥 엉망이 돼버렸습니다. 엉망이 됐는데 이 사람들이 최후의 승리를 위해서 관원이 단합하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믿을 곳은 헌법재판관들의 양식에 의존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헌법재판관들이 상당한 압력과 위협에 시달린다는 여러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정보가 있으니까 우리가 그분들에게 양식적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그리고 또 이름을 전부 얘기를 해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게 자자손손이 내려가는 겁니다. 어떤 재판관은 이번 탄핵에 대해서 인용을 했느냐 기각을 했느냐 하는 판단이 있기 때문에 우리 헌법재판관들의 양식에 의존하면서도 그들을 지원해 줘야 할 필요가 있고 상당한 위협도 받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행스럽게 어젠가를 보니까 전 헌법재판관 하시고 감사원장도 하시는 이시윤 전 헌재재판관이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쪽에 좀 관심을 가지는 것처럼 방청석에 있는 걸 보고 좀 마음 든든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태블릿 PC 문제가 앞으로 무슨 탄핵 재판소 앞에 가서 데모하는 거, 아니면 특검에서 데모하는 거, 뭐 시청 광장에서 데모하는 거, 청계광장에서 하는 거, 모든 것에 가장 중심된 테마가 돼야 한다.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도력과 결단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 참여하신 저 애국 운동가분들 나오셔가지고요. 같이 합동 사진 좀 여기 앉아 계시는 게 낫습니다. 앉아 뒤 쓰고, 예, 권은혜 장관 나오셔가지고 옆자리 아니, 여기 앞자리에 앉으셔서 조 변호사님, 권 장관 여기 앉으시고.